안녕하세요. 삼 분 홈 피트니스 시간입니다. 저희가 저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는 rolling like a ball 그리고 open leg rocker를 배워봤는데 이번 시간에는 어떤 동작들 배워볼 건가요?
Leg rocker. 네. 이번 시간에는 조금 더 외복사근과 내복사근을 수축할 수 있는 crisscross 동작과 side-up leg raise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동작 지금 바로 배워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crisscross입니다. 등을 대고 누우신 상태에서 무릎은 굽혀줍니다. 자, 이때 오른쪽 다리를 쭉 뻗으셨을 때 두 손은 귀 옆으로 가시고 견갑골의 하각, 즉 어깨 아래쪽까지 상체 끌어올립니다. 팔꿈치를 복부 쪽으로 교차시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때 주의사항은 몸이, 즉 몸통이 흔들리지 않도록 몸통을 고정시키셨을 때 상체만. 자, 두 다리 무릎 역시 기역자로 만듭니다. 자, 두 손은 귀 옆으로 가시고 어깨 끝자락까지 올라오세요. 자, 오른쪽 다리 뻗겠습니다. 자, 왼쪽 팔꿈치를 오른쪽 팔꿈치를 왼쪽 무릎으로 하나. 자, 교차시켜서 둘, 후, 셋, 후, 넷. 복부는 안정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상체 더 올려주세요. 열. 자, 하나, 바꿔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다음은 side-up leg raise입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로 등을 대고 누우셨다면 두 다리 무릎을 쭉 뻗어서 발끝을 뾰족하게 만드신 후 하늘로 높게 끌어올리십니다. 자, 이때 두 손은 귀 옆으로 가셨을 때 다시 한번 어깨 끝자락까지 올라오시고요. 그대로 오른손을 뻗어서 반대편에 있는 다리 쪽으로 놓아줍니다. 자, 마시고 내쉬는 후에 오른손이 위치한 오른쪽 다리를 내렸다가 올리고 후, 마십니다. 둘, 셋, 넷, 다섯. 자, 두 다리는 무릎을 쭉 펴서 하늘 높게 끌어올려서 발끝은 포인트, 끝을 뾰족하게 만들어주죠. 자, 역시 두 손 귀 옆으로. 자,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손을 왼쪽 무릎 옆으로 뻗어줍니다. 자, 왼다리 고정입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다리 내리세요. 후, 올리고. 둘, 좋습니다. 셋, 왼다리 고정이죠. 넷, 다섯, 상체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하십니다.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아홉 들어갑니다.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네, 저희가 crisscross 동작하고 또 레그 레이즈 동작 두 가지 배워봤는데 이 두 가지 동작 배우니까 복근에 자극이 많이 가더라고요.
네. 네.
네, 이건 몇 회 정도 하는 게 좋을까요?
역시 마찬가지로 약 십오 회에서 한 십 회 정도까지 하셨을 때 총 삼 회를 반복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까지 일 주 동안 이렇게 필라테스 동작들 배워봤는데 저희가 다음 주에는 또 어떤 동작들 배워볼 건가요?
네. 이 다음 주부터는 조금 더 기본 동작을 가지고 응용할 수 있는 동작들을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주는 서현미 아나운서가 찾아오고요. 그 다음 주에 저희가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삼 분 홈 피트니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